반갑습니다. 시즌스탁입니다. 삼월 십삼일 주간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국내 증시를 정리해보자면 미국의 러시아 제재에 따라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증시가 크게 힘을 쓰지 못한 한 주였는데, 특히 원자재 가격이 크게 뛰었다는 점에서 경기 침체 속 물가상승 공포에 대한 분위기가 잡혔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다는 부분도 여전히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하였습니다. 다만 국내 증시는 대선 이후 당선인 중심으로 한 정책주들이 반등을 주도했기 때문에 타 증시 대비 그나마 선방한 흐름을 보여주었고, 새 정부 출범으로 정부가 경기부양책과 함께 증시를 끌어올릴 것이라는 기대감이 현재 같이 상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대체로 새로운 정부가 출범을 하면 단기적으로 증시가 상승을 했었던 부분인데, 이러한 학습 효과가 작용을 하고 있고 아직 명확한 시장 방향성을 찾지는 못했기 때문에 대통령 당선인에 대한 정책주가 일 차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대외 변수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후반부에 접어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두 나라 모두 버틸 여력이 크게 없고, 최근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와 협상에서 일부 진전이 있다고 밝힌 만큼 추가 협상에 있어서 긍정적인 신호로 자리 잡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서방 국가들의 해외 자산 동결 조치로 러시아가 만약 디폴트를 선언할 경우 국제금융시장이 경색되면서 단기적인 변동성을 확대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음 주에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주 증시 일정으로는 가장 중요한 삼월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립니다. 이번 회의에서 주목해 볼 것은 기준금리를 얼마나 올리느냐를 체크해야 하는데, 일단 시장에서는 이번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 이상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경기 침체 우려가 미국 연준의 긴축적 금리 인상 경로를 제약한 바 있다는 점에서 영 점 오 포인트 인상 가능성은 낮다고 볼 수 있고, 추가적인 금리 상승 압력만 낮다면 그동안 낙폭을 심하게 받았었던 성장주 중심의 반등이 나타날 텐데, 그동안 증시가 염려했던 부분을 해소한 만큼 불확실성 해소에 따라 점진적으로 수급 개선도 같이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삼월달 에프오엠씨가 중장기적인 증시의 변곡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국제금융시장의 변동성 확대 상황을 감안하자면 파월 의장이 시장 변동성을 더 키울 부분은 낮다고 보기 때문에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기조대로만 잘 마무리된다면 안도감으로 인해 증시에 훈풍을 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차주 증시 일정 체크해 주시고, 어, 다음 주도 많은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